압구정동 원 부동산 최이사입니다. 25년 6월 15일 일요일입니다. 지난 한 주의 최대 부동산 이슈는 압구정이 아닌 강남권과 마용성과 기타 지역까지 일제히 불이 제대로 붙는 모습이었습니다. 대치, 반포, 잠실, 마포, 성동 어디라 할 것 없이 강남권은 불과 며칠 전에 비해서 2에서 3억가량 오른 가격에 속속 계약이 체결되었고요. 2, 3개월 전에 압구정에서 일어났던 일이 그대로 재현되는 모습이었습니다. 매물이 삽시간에 자취를 감추고 있고 호가도 급격히 상승하는 모습입니다. 매도자들도 갈아타야 할 목표가 있기 때문에 거래량도 급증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런 현상을 보면서 드는 생각이 돈이 녹아내리고 있다는 생각입니다. 짜장면도 모두 1만 원을 넘고 치킨은 3만 원이 되는데 그동안 좋지 않은 경제 상황과 억제책으로 부동산 시장이 좋지 않았는데 이제 본격적으로 낮아진 화폐 가치가 반영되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오늘은 가장 안전해 보이고 상승률이 높은 아파트에서 폭발하고 있지만 다음 순서를 상상해봐야 합니다. 그간 속앓이를 하던 꼬마 빌딩 시장이나 상가나 토지 시장 등도 상대적인 가격이 급격히 저렴해지고 있는 것이죠. 시차를 두고 모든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흐름입니다. 아파트는 시작일 뿐 문제의 근원이 돈이 녹아내리는 화폐 가치의 하락이라면 당연한 흐름이 될 겁니다. 지난번 서울시가 토지거래 허가구역을 확대 지정했는데 이것도 또 다른 문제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구역이 지정되면 가장 곤란을 겪는 게 임차인이 있는 집일 경우에 팔 수가 없다는 것인데요. 업그레이드를 위해서 팔아야 한다면 임대인들은 당연히 세입자를 만기가 되는 대로 내보내려 할 겁니다. 빈집들이 많아지고 전세가도 당연히 급등하겠죠. 매매가 폭등 뒤에 전세가 급등도 따라 붙는다는 얘기입니다. 만약에 새 정부나 서울시가 토허제 구역을 넓힌다면 엄청난 후폭풍이 따를 겁니다. 부작용 없는 규제는 없습니다. 다음 주부터는 잠시 숨을 골랐던 압구정도 다시 뛰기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번 사태의 끝이 어디까지인지 아직 가늠이 잘 되질 않습니다. 오늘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